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함께 찬양드립니다. 세상에 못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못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행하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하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아멘. 어, 세상 지혜로 선택했을 때 일어나는 영적 붕괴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오늘 역대하 이십이 장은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의 이야기입니다. 어, 앞서도 생각해 보았습니다만 어, 아사왕부터 우리가 계속 어, 이야기를 이어오고 있어요. 예, 그의 아버지 어, 아사왕 아들이 여호사밧, 여호사밧의 아들이 여호람. 어, 우리가 쭉 생각해 봤던 것이 어, 아사왕이 시작이 좋았어요. 모든 우상숭배들을 다 무너뜨리고 그 제도를 그, 그 죄들로 인하여서 어, 그, 그 강물에 씻어버리고 어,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중심이 분명하게 출발했어요. 나중에 잘 안 됐어요. 우리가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신앙의 자세입니다. 열심히 하는 것 좋습니다만 끝까지 하는 게 더 중요하지요. 아사왕은 그거를 잘 못했는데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그거를 잘 해냈습니다. 그 중간에 한번 휘청이는 영적인 위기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아합과 이세벨과 사돈을 맺으면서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 동맹을 하나님과의 연합보다 더 우선시 여겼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돌이켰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 말씀하시는데 그거를 아멘으로 순종했습니다. 회복됐습니다. 그의 아들 여호람이 그 이세벨의 딸이죠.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결혼을 해요. 어, 정말 못된 아내입니다. 우상숭배를 하는데 우상숭배의 속성은 뭐냐면 인간의 욕망, 이게 결탁되어져 있어요. 그냥 나는 우상을 섬기겠다, 한 신을 섬기겠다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우상의 그 이면에는 사람의 욕망이 투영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신은 어쩔 수밖에 없는 신이 되느냐면 인간의 욕망과 탐심, 이거를 이루어주는 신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거를 위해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지금 세간에 화제되고 있는 이단들이요, 다 그와 같은 행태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욕망에 투영되어져 있는, 사람은 결국 그거를 세워놓고 섬기다가 자기의 욕망을 섬기다가 그걸로 인하여서 망하게 되어지는 구도입니다. 아달랴가 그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만 여호람이 그로 인하여서 아내의 이야기를 잘못 듣고 곁길로 가게 되어집니다. 마지막엔 병으로 정말로 고생고생하다가 그가 전쟁터에 가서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슬펐던 게 무엇이죠? 한 나라의 왕이 죽임을 당했는데 백성들이 슬퍼하는 이들이 없었다는 것이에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노예 어느 목사님께서 올 육십팔 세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어요. 어느 목사님이 그분의 죽음에 대하여 아파하면서 그 목회자 카톡방에 글을 올려놓으셨어요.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글 몇 자 적습니다 하는데 짧은 글이 아닌데 구구절절 그분의 생애에 대한 좀 옆에서 지켜본 자의, 동역자의 여러 가지 안목, 따뜻한 정서들을 그 글로 쭉 기록을 해 놓으셨어요. 아, 참 부럽다. 동료 목회자에게 이런 바램을 평생의 흔적으로 남겨온 한 목회자의 여정이 참 귀하다. 그 대목 중에 이런 대목이 있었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아니하고 아무리 분, 분하는 상황 속에서도 옆에서 당신의 분냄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묵묵히 주님을 바라보며 그 길을 다했던 우리 목사님, 주님 품 안에서, 그 따뜻한 품 안에서 영원히 안식을 누리소서. 누군가의 마음속에 무엇인가의 흔적의 선한 영향력을 남겨놔 있다는 것, 그 글을 쓰시는 목사님이 그 귀한 글자락에서 마지막으로 남겨놓은 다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당신이 선한 영향을 남겨놓았으니 산자의 몫인 우리들에게 그 몫을 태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결단이 아니었겠는가.
여호람은 그거를 못했지요. 누구 한 사람 그의 죽음에 대하여 안타까워 눈물 짓는 이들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성찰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올곧은 삶이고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끼칠 만큼 합당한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여호람은 그거를 못하다가 전쟁터에 나가 죽임을 당하게 되어지고요. 갑작스럽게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 위에 오르게 되어집니다. 여전히 아하시야는 그의 어머니 이제 아달랴의 영향을 강력하게 받게 되어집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달랴는 북이스라엘 아합과 어, 이세벨의 어, 어, 딸이에요. 어, 온갖 못된 투영을 자기 아들에게 이제 끼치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길을 떠나게 하고, 사실 아하시야가 본심이 그랬던 것은 아니에요. 어, 원래 본래 악한 의도를 가지고 했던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악한 의도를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로 우상숭배의 길로 가게 되어졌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그도 죽임을 당하게 되어지는데요. 이때 아달랴의 본색이 드러나게 됩니다. 아들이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의 손자들을 아달랴가 다 죽여요. 자기가 왕위에 오르려고 손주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아니, 아들 죽었으면 아이고 우리 새끼들 어떻게 하느냐고, 이게 할미에 가져야 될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자기 손으로 자기의 피부시 손주들을 다 죽일 수 있느냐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경건하게 살아갈 수는 절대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무엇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우리도 그와 같은 끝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짐을 늘 경각심을 가지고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결단해야 될 것은 무엇을 할까 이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입니다. 내가 열심히 목숨 걸고 하는 일이어도 그게 우상 숭배하는 일이요 그의 영향을 받아 쫓는 방향성이라고 한다면 우리로 하여금 속히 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의 여부는 그래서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인생의 방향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여줍니다. 좋은 사람을 곁에 두면 좋은 길을 가고요. 나쁜 사람을 곁에 두면 나쁜 길을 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기도하는 이들, 함께 말씀을 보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잘못된 행동은 결국 잘못된 결론을 이르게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동행에서 그 차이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가 아합의 집의 길, 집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하여 악을 행하였다. 예, 악한 영향을 받았다는 것이죠. 우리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식들을 염두에 두고 안 사는 부모님은 안 계시잖아요. 어찌하든지 자녀들을 위한 희생의 세월을 부모님의 책임 속에 두고 우리는 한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악영향을 끼치는 부모가 의도된 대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누가 그렇게 의도를 가지고 하겠어요. 그런데 우리도 모르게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정말로 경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지 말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누구를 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한복판에 살아가지만 통화되어져서는 안 되지요. 세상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세상과 함께 살다가 세상적인 사람이 되어지면 우리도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부모님이 믿는 자녀를 만나 구원의 백성이 되어지고, 자녀가 부-, 믿는 부모님을 만나 또한 믿는 자녀가 되어지고, 우리가 중추적인 그와 같은 역할을 하나님의 소명이요 사명임을 기억하고 잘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엘 무디의 동행교훈이라고 하는 천팔백팔십일 년도에 기록된 내용에 이런 자기의 경험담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내가 청년 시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친구들과 어울리며 그들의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식었습니다. 신앙이 약해지는 이유는 언제나 내가 누구와 시간을 보내는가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 있어야 하지만 세상과 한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하시야의 몰락이 바로 영향력의 결과였다는 것이죠. 무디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친구들과 함께하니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술을 앞에다 두고 나는 안 먹겠다 안 먹겠다, 그건 누가 스스로 장담할 수 있겠어요? 피하는 것이죠. 가까이 두고 근묵자흑이라고 영향을 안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담배도 그렇습니다. 끊으시는 분들을 보면 일체 가까이 하지를 않아요. 그래야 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요, 단 것을 먼저 끊더라고요. 탄수화물을 끄, 끊어요. 그거를 가까이 두고 나는 안 할 수 있어. 그 마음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도 마찬가지죠. 함께하지만 동화되지 않으려면 더 함께하는 분이 있어야 됩니다. 누굽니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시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그분의 선한 영향을 받는 것이죠. 늘 말씀을 묵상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그분을 가까이하여 그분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내 안에 계신 주님처럼 가까울 수는 없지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우리의 인격으로 담아 함께하는 가족과 지인과 이웃들과 성도들에게 그 영향력을 끼쳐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닮은 사람을 만나니 나는 여한이 없다. 우리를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을 만났다라고 하는 무릎을 치며 탄복하는 귀한 고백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도 구원의 씨를 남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왕의 자손을 다 죽였으나 요아스가 숨었더라. 아달랴의 폭정은 끔찍했어요. 얼마나 피비린내가 났겠어요. 궁궐이면 궁궐이라는 한정된 곳에서 그 일이 일어났으니 할머니가 그렇게 미처 칼부림을 손주들 향하여서 행할 때 얼마나 어린아이들이나 바라보는 이들이 정말로 공포감에 휘말렸겠습니까? 그런데 그와 같은 절대절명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요아스를 구해내십니다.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역사가 망가뜨려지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은 무너지지 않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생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시작할 한 줄기 희망을 남겨놓으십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하늘이 무너진 그 틈바구니에서 바늘구멍 하나 찾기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아, 뭐 블랙홀처럼 큰 거를 뭐 남겨놓는다든지 하면 모를까. 그 바늘구멍 하나. 그런데 이야기는 그 의미 아닙니까? 아무리 그래도 희망은 있다. 솟아날 구멍은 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행하시는 신앙의 법칙이라는 것이에요. 모든 것들이 엉망진창되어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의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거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귀한 구원의 길을 향하여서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하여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가정의 남은 자의 소명, 우리 교회 공동체의 남은 자의 소명, 지역사회의 남은 자의 소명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어요. 난 나홀로 남았다. 외로워요. 두려워요. 공포스럽습니다. 할머니가 그 짓을 했는데 누구 어느 손주가 살아남았다고 했다고 다행이다 할 수 있겠어요? 더 두렵지 않겠습니까? 나를 찾아내면 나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어린 것의 마음에 얼마나 큰 공포심이 가득가득 그늘로 드리웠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서 그 어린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나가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큰 어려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중간중간 어려움을 겪게, 겪게 되어지면 약간 절망의 그늘이 이렇게 드리워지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하고 찾지요. 하나님 하고 찾아요. 그거 외에는 답이 없으니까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절망을 경험하지 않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겪는 절망의 깊이가 어떠하든지 넓이가 어떠하든지 그 길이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주목하고 계심을 늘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요아스 한 사람을 남기셔서 인간의 이루 말할 수 없는 폭정 가운데서도 새 역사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어두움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회복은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온 데서 시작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요아스가 여호와의 성전에 숨어 있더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여호아스, 요아스를 하나님의 성전에 숨겨요. 제사장이었거든요. 하나님의 성전에 숨겼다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피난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피할 곳이 하나님이 되어질 이유는 그 피난처 되신 주님에게서부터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망가진 역사의 회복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하나님 안에서 시작되어짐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힘들 때 다시금 예배 자리로, 다시금 기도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시작해 하십니다. 이천구 년도에 이재철 목사님께서 새벽을 깨우리라 책을 쓰셨어요. 그 내용 중에 젊었을 때의 한 부분을 이렇게 회고해 놓으셨어요. 신앙이 흔들릴 때마다 나는 교회 본당 맨 앞줄에 앉았습니다. 사람을 피하고 싶은 마음으로 왔지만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서면 모든 게 자리를 찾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도망이 멈추었고 회복이 시작됐습니다. 회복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회복이 되어집니다. 철저히 끊을 거 끊고 중심을 하나님으로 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을 나의 방향성으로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분명히 하면 하늘이 무너져도 바늘구멍을 찾게 되어지고요. 그 바늘구멍을 통하여서 새로운 역사는 시작되어집니다. 이 믿음을 품고 오늘 영하 날씨에 추운 한파가 시작되어졌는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시기를 바라고 환경에 주눅들지 마시고 하나님 붙잡는 그 믿음의 신앙의 줄로 하나님 주시는 멋진 삶을 힘있게 펼쳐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세상의 말과 사람의 영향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잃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잘못된 동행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향해 걷는 사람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둠이 깊을지라도 주님은 언제나 구원의 씨를 남기시며 새 일을 시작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요아스처럼 주님의 성전 안에 숨게 하시고 예배와 기도 속에서 다시 회복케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서게 하시고 그 품 안에서 새 생명과 소망을 얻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